안녕하세요. 오늘은 의사선생님 목젖 비틀어버린 썰. 네, 먼저 대가리 박고 가겠습니다. 죄송합니다. 이게 어떻게 된 일이냐면요. 제가 진짜 유명한 비염인이었음. 잘 때 코로 숨 쉬는 게 소원일 정도. 그래서 유딩 때부터 병원 달고 살던 중 가을철에는 주에 4번은 코피 좔좔임. 하지만 가을은 매년 오잔흠 우. 이게 과장이 아니고 문 열고 나와서 엘베 기다리면서부터 1층 내려가는 사이에 터져버린 코피임. 그래서 매년 가을에 엄마랑 이비인후과 가서 코를 전기로 지짐. 코 속에 코피가 계속 나는 부위를 기계를 넣어서 전기로 지져주는 건데
아무리 해도 그 순간 찌릿이 적응이 좆도 안 되는 것임.
나는 진료의자에 앉아있고 의사 선생님은 일어나서 날 마주본 상태에서 기계를 하나 둘 셋 하면서 넣으심. 아! 하는 동시에 순간 개 아파서 아무거나 잡는다는 걸. 잡힌 게 승생님 목젖이었던 것임.
진짜 너무 죄송해요.
그래서 나랑 선생님이랑 동시에 크라이를 시전함. 나는 코를 잡고 선생님은 목을 잡고.
이거 나 6살 컵라면도 못 먹던 시절 이야기니까 너무 뭐라 하지 마셈.
그 후 그 병원에는 뽀로로 인형이 생겼고 의사 선생님은 인형을 꽉 잡으라고 신신당부를 하신다는 후문이.